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달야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아멘.
예레미야 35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가지고 레갑 믿음의 가문, 레갑 믿음의 가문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레갑 족속이 등장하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그들을 데리고 가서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라고 하는 테스트를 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들이 그것을 거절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대선지자가 또 하나님의 집 방 안에서 하는 이 엄중한 말씀 가운데 어떻게 그들은 단호히 no라고 할 수 있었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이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이것을 통해서 저희가 정말 이 믿음의 가문에 대한 생각을 같이 나누고 또 저희의 가정과 저희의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그런 아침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은 왜 이런 명을 들었고 또 어떻게 이렇게 지켜왔는가라고 하는 것이 오늘 짧은 나눔의 그 포인트입니다. 그들이 거절하면서 했던 말이 오늘 6절과 7절, 오늘의 key verse가 될 텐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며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자, 오늘 이들이 들었고 또 따르고 있는 내용들이 지금 세 가지인 것이죠. 그 포도주를 금주했다는 것, 그리고 집을 짓지 않고 장막에 거주했다는 것, 그리고 파종 혹은 포도원을 소유하지 않고 그들은 목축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레갑 족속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 이렇게 자주 많이 등장하진 않지요. 하지만 우리가 역대상이나 사사기에 보면 겐 족속이라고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이 레갑 족속입니다. 이들은 미디안 족속, 즉 이방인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와를 섬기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가문이 내려온 것인데, 하나님께서 결국 하시고 싶은 말씀은 이들이 정말 온 이스라엘보다 낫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그래서 이 요나답, 이들이 요나답의 명을 따랐다고 했는데 이 요나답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리고 어떤 때 이러한 명을 자손에게 내렸는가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믿음의 뿌리가 무엇인가 저희가 좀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 하 10장을 보시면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 그 북이스라엘의 그 엘리야 선지자 있잖아요. 그 엘리야 선지자가 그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싸워서 이기게 되죠. 그때 그 북이스라엘의 왕이 아합이고 그의 왕비가 이세벨입니다. 그 온 이스라엘을 정말 우상숭배의 도가니로 몰았던 그 악 중에 악 한 왕이 바로 이 아합이었죠. 그 엘리야는 그 이후에 후임자 엘리사를 세우게 되고, 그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사 예후라고 하는 왕이 기름 부어 세움받게 되죠. 그 열왕기 하 10장은 그 예후가 했던 개혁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그는 그 아합, 즉 오므리 왕조를 멸하고 또 그 바알 선지자들, 그 우상 숭배를 끊었던 자였습니다. 그때 성경이 그 열왕기 하 10장을 쭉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에 대한 그 열심이 특심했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가 어떤 일을 했냐면 그 사마리아 땅에서 그 바알 선지자들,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들을 모아서 그들을 진멸할 계획을 세우는데, 그때 함께 그 일을 동참해서 목숨 걸고 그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요나답입니다. 자, 열왕기하 10장 15절 저희가 좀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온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나이다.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고 병거에 올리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이어지고 있냐면 결국은 그 사마리아 지역에 큰 집회를 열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고 나는 크게 섬길 것이다 라고 하며 걱정하지 말고 다 모여서 제사 지내자, 그렇게 계략을 핀 것이죠. 그때 성경이 뭐라고 기록하냐면 그때 모여들었던 그 바알 선지자 섬기는 자들이 그 신당 2편에서 저편까지 가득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엘리야 이후의 지금 이야기입니다. 다 숨어있던 자들이 나온 것이죠. 그때 그 예후와 요나답이 들어가서 여호와를 섬기는 자들은 나가라고 얘기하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죽이게 됩니다. 뿐만이 아니고 그 바알 우상 그리고 기물들 또 신당을 다 부수고 불태워서 변소로 만들어 버립니다. <laughs> 그것이 바로 열왕기하 10장 26절 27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자, 이 모든 일을 목숨 걸고 같이 했던 이가 바로 요나답입니다. 자, 그는 원래 겐족속이잖아요. 그리고 이반 족속이고, 그가 원래 그의 입장으로 본다면 그 당시 사회 기득권이라고 할 수 있었던 그 아합을 따랐던 무리들, 남아있던 그 바알 제사장들, 섬기는 자들, 이들에게 반기를 든다는 것은 어쩌면 요나답 자신뿐만이 아니고 자기의 모든 가족, 또 종족을, 족속을 다 끊어버릴 수 있는 그런 목숨 건 행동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 안에 있었던 불같이 타오르는 그 여호와 한 분만을 섬기는 그 신앙이었던 것이죠. 자, 그러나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그 열왕기하 10장에는 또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후라고 하는 왕이 참 선한 왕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가 바알은 뿌리 뽑았지만 한 가지 버리지 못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베델과 그리고 단에 있었던 금송아지를 여전히 섬겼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 남겨놓았던 하나가 결국은 다시 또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을 헛된 길로 인도하게 되고 또 패망하게 되는 화근이 되는 것이지요. 저는 그 말씀을 같이 이번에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요나답이 이 순간에 신앙의 결단을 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예후와 계속 협력 관계를 맺고 그리고 그 보호 아래 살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이잖아요. 그 바알을 내쫓았으니 그래 나는 금송아지를 섬기지 않으면 뭐 괜찮지 않을까라고 여지를 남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목축을 하고 또 장막을 짓고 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고 참 번거롭고 고단한 일이죠. 이제는 나도 정착하고 또 우리 아들에게는 주류 사회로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길을 열어줄 수 있는 기회다라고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할 것인가? 아니면 나는 이 모든 것으로부터 떨어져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길 것인가? 그렇게 남을 것인가? 자, 이러한 신앙의 결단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우리가 성경을 보는 것처럼 요나답은 그때 힘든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거죠. 신앙의 결단을 하는 것이죠. 예후로부터 떨어져서 그가 비록 가난하고 또 여전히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떠돌이의 인생을 산다 하더라도 그는 그 자신을 그 더러운 금송아지 앞으로 가까이 하지 않기를 결단했다라는 것이죠. 아마도 그 요나답은 그때 자기의 아들들을 불러서 그렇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예후의 금송아지를 조심하라. 너희들은 정신을 차리라. 인간은 연약하니 너희들은 너희 자신을 믿지 말고 그리고 차라리 멀리 떨어지더라도 그리고 너희의 삶이 참 비천하게 여전히 간다 하더라도 오직 여호와 한 분만을 바라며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이다. 내 아들아, 나에게 약속을 하라. 이것은 명이다. 약속을 하고 너도 너희의 자손들에게 꼭 가르쳐라 라고 했을 것입니다. 자, 그렇게 했던 그 약속이 오늘 저희가 읽고 있는 이 본문 예레미야 35장 6절과 7절에 지금 이 레갑 자손들이 고백하고 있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 명을 하고 요나답과 그들은 다시 광야로 나가고 성경에서는 다시 숨어있는 존재처럼 되었다는 것이지요. 자, 신앙의 결단이 일어나는 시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가문을 일으키고 싶다, 일으켜야 한다 기도하죠. 그것이 시작되는 시발점이 있는 것입니다. 쉬운 것이 아니에요. 만약에 이 요나답이 예후의 편에 그 당시에 붙었다면, 조금이라도 타협했다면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그들의 자녀들 정도까지는 혹 모르겠습니다. 그 아버지 요나답이 살아있을 때까지는요. 하지만 그들의 자손으로 내려가면서 아마 그들도 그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아졌을 것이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예레미야 시점으로 오면 아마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피하지 못하는 똑같은 사람으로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자, 어쩌면 우리도 지금 살아가면서 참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이때가 우리의 신앙의 결단을 다시 한번 정말 강하게 하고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그것을 가르치고 그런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야 될 때라고 믿습니다. 그 신앙의 결단이 어려움을 breakthrough 한다라는 것이죠. 다 잃더라도 신앙을 가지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을 잃고 이것저것 성공한들 우리와 우리 자손이 행복할 수가 없고 그리고 멸할 것입니다. 지금 내가 어떤 결단을 하고 또 어떻게 기도하고 있고 또 어떤 문제를 어떻게 대하고 또 믿음으로 선택하고 나아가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의 배우자가 보고 있고 또 우리의 자녀가 보고 있는 것이죠. 그 본대로 똑같이 따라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늘 설교의 말씀을 그 예레미야 35장 시점으로 좀 돌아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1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자, 지금 누구입니까? 시대가 그 남유다의 왕 이름이 그 여호야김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그 34장까지 봤을 때는 그 왕이 시드기야였습니다. 그 시드기야는 마지막 왕이죠. 그러니까 그 시드기야 전 전 왕이 지금 여호야김입니다. 이 재위기간을 찾아보니까 이스라엘이 함락당했던 그 586년 BC로부터 대략 한 15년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 시점으로 지금 다시 돌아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조금 전에 나눴던 그 요나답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뿌리가 됐던 믿음의 가정을 세웠던 그 사람과 그 일과 그리고 지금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만나서 듣고 있는 그들의 자손, 이때 사이의 시간이 얼마쯤 됐을까요? 자, 그것을 성경의 연대를 찾아보니까 대략적으로 240년 정도 지난 후입니다. 240년이라고 하면 30년을 한 세대로 본다면 한 8세대 정도 지난 것이죠. 자, 요나답이 아들을 불러서 처음에 그 세 가지 약속을 명령을 하고 약속을 받았죠. 그리고 그는 그 아들 앞에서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또다시 자기 아들을 불러서 똑같이 명령을 하고 또 그렇게 약속을 받고 그렇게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의 또 아들의 또 아들의 아들의 아들, 그 아들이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만나고 있는 이 레갑 족속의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정말 대단하다 생각이 듭니다. 8세대를 통해서 이 믿음이 변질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참 멋있지 않습니까? 8세대까지 갈 것 없이 만약에 지금 이 순간에도 뭐 8분을 이렇게 강대상으로 초청해가지고 이렇게 한 줄로 서게 한 후에 제가 맨 앞에 있는 분에게, 맨 뒤에 있는 분에게 귓속말로 한두 문장을 전해드리고 그것을 앞에 있는 사람에게 귓속말로 앞으로 계속 전달해 보십시오라고 하면 한 5분도 안 돼가지고 맨 앞까지 가겠죠. 그러면 아마 제가 처음에 전해드린 말과 또 마지막 8번째 분이 이렇게 들어서 말하는 것은 많이 다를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은 말씀을 듣고 그것을 지켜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되는 것이 절대 아닌 것이지요. 이것을 보면서 저는 이 요나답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조상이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고 열심히 있었던 사람, 그리고 자녀들을 불러가지고 그래, 내가 아비로서 너희들에게 명하니 여호와를 정말로 섬기고 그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정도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 앞에서 목숨처럼 그 신앙을 지키고 정말 매 순간 자녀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앞에서 그의 신앙을 철저하게 지켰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그렇게 살았던 아버지를 보고 그 아들도 똑같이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죠. 항상 그 세 가지, 내가 저 금송아지를 조심해야 되는 것이고, 내가 혹 가난하더라도 여호와 한 분만을 믿고 살아가는, 의지하는 것, 이것이 우리 가문이다. 우리 가문은 오직 여호와만 섬긴다라고 하는 것을 그 요나답과 그의 자손들은 아주 철저하게 철저하게 목숨처럼 지키고 지금까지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요나답 한 사람의 그런 신앙의 결단, 그리고 그의 자손들이 결론적으로 지금 이 시점에 있는 온 남유다의 백성 한 나라보다 하나님께 의롭게 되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하게 될 때 곧 그래도 이 레갑 자손을 지키시죠. 그렇다면 성경은 거기서 레갑 자손의 이야기가 끝이 날까? 그렇지 않고 한 번 더 나옵니다. 어디냐면 시간이 지나고 나서 바벨론 70년 포로기가 끝나고 나서 그 유대인들이 이제 3차에 걸쳐가지고 돌아오잖아요. 그때 그 마지막에 왔던 그 느헤미야가 성벽을 다시 재건하죠. 그때 성벽을 재건하는 그 모습 현장 가운데 그 레갑 족속이 다시 등장합니다. 느헤미야 3장 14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분문은 벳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자, 여기에 보니까 그 벳학게렘이라고 하는 지역에 사람 말기야가 나오는데 그를 소개할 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레갑의 아들이다. 자, 똑같은 이 오늘 성경 그 예레미야 35장에 나오는 이 사람들의 자손인 것이죠. 자, 느헤미야가 성벽을 다시 재건할 때 레갑 자손들이 다시 모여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벽돌을 나르고 뭐 지금식으로 얘기하면 철문을 못을 박고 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의 동역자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참 이 사람들 누구입니까? 정말 세상에 별종 같지 않습니까? 230년 전 요나답 때부터 시작해서 오늘 본문인 이때까지 정말 철저하게 자신들을 세상과 구별하고 정말 오직 하나님 앞에서 정말 철저하게 살았던 그 신앙과 그리고 결단, 그 믿음의 가문을 이어갔던 사람들, 그리고 지금 여호야김 시대부터 약 100년 후에 그 느헤미야가 성벽을 다시 쌓을 때도 어디서 있었는지 모르지만 다 모여들어서 벽돌을 나르고 성벽을 쌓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걸었다라고 하는 느헤미야 옆에서 같이 땀 흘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위대한 사역에 하나님께서 쓰셨던 놀라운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우리도 레갑처럼 정말로 믿음의 가문을 세울 수 있기 원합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것만 대략 보아도 한 350년 믿음의 가문을 이뤘던 자들입니다. 요나답 한 사람의 신앙에 정말 결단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선택의 순간, 그리고 그것이 철저한 삶으로 그 자손들에게 이어졌을 때 정말 한치의 변질이 안 나고 이렇게 믿음의 가문으로 빛이 나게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무너진 성벽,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영광스러운 사람, 동역자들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모든 가정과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저희 교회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믿음의 결단과 신앙의 결단이 있고 철저한 삶이 있고, 그래서 우리 자녀와 그의 자녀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별과 같이 빛나는 믿음의 가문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